얘들아, 이거 어떻게 될까? 계산해보자. X제곱에다가 1 플러스 c 이렇게 곱해질 거니까, 아, 미안해요. 요. 여기 양변에다, 왼, 밑에 오른, 위에다가 1 플러스 코사인 곱할 거잖아, 그치? 그럼 얘 뭐 나와? 1 마이너스 c제곱 나오죠? 그게 뭐예요? S제곱이잖아요, 그쵸? 맞습니다. 그럼 어떻게 돼? 약분 약분하면서 다시 0 대입하면 뭐 나와요? 정답? 2분의 1 나오죠. 맞습니까? 이거 다시 한번? S제곱 맞아요? 그럼 약분 약분하면 두 번씩 약분되고 0 대입하면 어떻게 돼? 코사인 0이니까 1이니까 2분의 1 나오잖아. 그치? 근데 봐봐, 얘들아. 그래서 이 녀석이 어떤 역할을 하는지 봐야 돼. 그러니까 예를 들어 봐봐. limit 해가지고 단독으로만 써볼게요. 단독으로만 써볼게. 얘 나왔잖아? 결론부터 얘기하면 얘는 limit x가 0으로 갈 때 2분의 1 x제곱으로 보셔도 돼요. 왜 그런지 좀 설명해 볼게. 자, 보시면 얘만 단독으로 봐보자. 그러면은 얘 정리하면 어떻게 돼? 이렇게 해가지고 어떻게 할 거야? 1 플러스 c를 곱하잖아요. 맞니? 다른 애들이랑 합쳐서 이렇게 계산이 될 거 아니야, 그치? 근데 이 과정을 거칠 건데 어떻게 되겠어, 얘들아? 얘 뭐예요? 1 마이너스 c제곱이니까 얘는 s제곱이죠. 그 다음에 여기서 어차피 얘는 0 대입을 해야 되잖아, 그치? 0분의 0으로 약분되진 않는다고. 그래서 0 대입하면 어떻게 돼요? 2 나오죠, 그쵸? 그럼 이게 뭐랑 똑같아요, 여러분? S는 뭐랑 똑같니? X랑 똑같으니까 그냥 2분의 1 x제곱으로 나와 있는 거랑 똑같다 이거죠. 이해돼요? 요거 정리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보시면 봐봐, 얘들아. 우리가 이렇게 볼 수 있어. 예를 들어서 만약 이걸 만약 알고 있다, 내가. 그러면은 봐봐. 이렇게 나왔어요. 그럼 나 머릿속, 쌤은 어떻게 생각하냐면 머릿속으로 이렇게 생각해. 어? 이거 그냥 3x 제곱분의 2분의 1 x 제곱이네? 이렇게 생각한다 이거지. 어차피 저 과정 거쳐가지고 1 플러스 코사인 곱한 다음에 사인 제곱 나오니까 약분 약분되고 2분의 1 곱하기 뭐 3 이렇게 하는 거니까 그냥 정답 뭐예요? 바로 그냥 6분의 1 이렇게 간다 이거지. 이해돼요? 아, 우리가 아까 뭐 사인이나 탄젠트나 뭐 ln 1 플러스 x나 또 누구? 2x 마이너스 1이나 전부 다 뭘로 봤어? x라는 1차식으로 봤잖아요. 그쵸? 아, 그러면은 우리가 1 마이너스 코사인도 뭘로 보자? 그냥 2분의 1 x제곱으로 보자. 언제만 얘들아? limit x가 0으로 갈 때만. 이해됐어요? 1 마이너스 코사인은 뭘로 본다고요? 2분의 1 x제곱으로 본다고요. 알겠죠? 그럼 나중에 되게 복잡한 문제가 나왔을 때 이렇게 생각을 할 거야. 너희들이 limit x가 0으로 갈 때 어떤 계산을 해야 되는 과정에서 탄젠트 x, 그 다음에 뭐 sin x, 그리고 ln 1 플러스 x. 근데 여기서 만약에 1 마이너스 코사인 이렇게 나왔어요. 그럼 나중에 계산을 막 할 때 보시면은 봐봐. 이게 몇 차식? 1차식, 1차식이니까 뭐야? x제곱으로 보시는 거고, 여기서는요, 얘 x로 보고 얘는 2분의 1 x제곱 이런 식으로 봐야 된다고. 막 섞여서 나와서. 알겠죠?
요거 정리해주세요. 중요합니다. 요 과정 정리해주시고 결국에는 요걸로 본다는 거야. 아, 맞다. 예원아, 그 토요일, 일요일 날에 시간 어떻게 되는 거예요?
토요일, 일요일이요. 토요일은 아무것도 없고 일요일은 9시부터 12시까지 여기서 수업을 하고 서류종 있고 1시부터 6시까지.
9시? 12시까지? 그러니까 토요일 날은 우리 시간 선택, 조정, 우리 유동적으로 하면 되는 거고, 일요일은 오전에 하는 거죠. 오케이, 오케이. 다 됐나요?
자, 되셨으면은 494번 갈 겁니다. 얘들아, 이제 쌤이 외우라는 거 제대로 외웠으면 되게 쉬워져. 494번 봐봐. 정답 뭘까요, 이거? 내가 아까 사인들은 다 똑같이 뭘로 보라 했잖아. X로 보라 했잖아요. 그쵸? 그럼 사인 3x는 뭐라고 볼까? 그냥 3x라고 봐도 되는 거죠. 맞아요? 사인 2x 거기 안에 있는 녀석 보세요. 494번의 분자에 사인 2x 안에 있잖아. 그럼 뭘로 볼까요, 명우야, 그거? 2x. 그럼 사인 2x가 되고 또 사인 2x는 뭐로 본다고? 그냥 2x로 보죠. 맞아요? <clears throat> 근데 오늘 여러분 컨디션 좀 어때요, 근데? 괜찮나요?
평소랑 똑같아.
평소 똑같아요? 쌤 오늘 좀 쉬고 오니까 좀 괜찮네요, 많이. 그렇다고요? 자, 보시면 <laughs> 사인 3x분의 사인 그 다음에 사인 2x 봐봐. 일단 limit x가 0으로 가는 순간 0으로 가는 순간 우린 뭘로 본다고요, 여러분? 얘 뭘로 본다고요? 그냥 3x로 보고요. 얘는요? 그냥 2x로 본다고요. 근데 sin 2x니까 또 뭘로 봐요? 그냥? 그냥 2x로 봐요. 3x분의 2x 정답 뭐예요? 3분의 2 이렇게 간다 이거지. 이해돼요? 정답 몇 번이에요? 3분의 2. 넘어가시죠. 자, 아 그래도 수업 시간이 많아서 다행이다. 원래 옛날에는 그렇게 했었어요. 막 그러니까 그런 경우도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수원 수투 미적분을 그러니까 원래 우리가 수원을 예를 들어서 수투를 만약 2학기 때 월수금에서 2시간씩 했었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부모님께서는 막 그런 얘기도 있었거든요. 이게 다 듣기는 비용이 너무 만만치 않으니까 여기 그냥 이 시간대에 수원 수투 미적을 다 해달라고 했었어요. 사실 현실적으로 너무 불가능해. 그래서 <laughs> 너무 힘들었어. 예전에 그냥 막 진짜 유형, 대표 유형도 막 건너뛰면서 했어요. 막 대표 유형 막 이거 풀 수 있지? 이건 넘어갈게. <laughs> 풀 수 있지? 그러니까 너네들 진짜 못 풀 것들만 막 풀면서 넘어갔거든요. 여기 안에 다 꾸겨 넣어야 되니까 수원 수투 <laughs> 미적분 다 해야 되니까 뭐 그거 이렇게 해도 봐봐. 수원 수투 미적분을 일주일에 이렇게 한 번 한다고 치면은 일주일 동안 수업을 수원 2시간, 수투 2시간, 미적분 2시간. 아니 이걸로 어떻게 <laughs> 시험을 보죠? 그래서 옛날에 되게 힘들었어. 근데 지금 확실히 수원, 수투, 미적분 시간이 딱딱딱 다 있으니까 확실히 좀 꼼꼼하게 넘어갈 수가 있네요. 좋습니다. 자, 그럼 볼게요. 자, 보시면은 자, 여기 또 한번 해볼게요. 여기 2x 세제곱 그다음 마이너스 x제곱, 나 플러스 뭐라 써 있어요, 여러분? X라 돼 있어. 얘들아, 기본적으로 우리가 외우기 직전에 내가 어떻게 했지? 막 이제 숫자 앞으로 빼가지고 예를 들어서 봐봐. 여기 뭐 2x분의 뭐 탄젠트 3x라고 했을 때 이 녀석 맞추려면은 3x분의 그다음 탄젠트 그다음 어떻게 했죠? 3x 한 다음에 그다음에 3 다시 앞으로 빼고 여기 2 이렇게 이런 식으로 했었잖아요. 그쵸? 이 맞추는 과정을 했었잖아요. 왜 맞춰, 얘들아? 여기 게 똑같아야지 치환해가지고 우리 원래 알던 식으로 계산을 하는 거니까. 이해됐죠? 그럼 봐봐. 여기서도 마찬가지야. 이렇게 나왔으면 어떻게 해야 되더라? 처음에 뭘로 맞춰야 돼? 여기 안에 거를 움직일 수는 없으니까 안에 걸로 모양을 맞추는 거죠. 그죠? 맞아요? 한번 해볼게요. 자, 그럼 모양 맞추면 어떻게 되겠어요, 얘들아? limit x가 0으로 갈 때 어떻게 되겠어요, 얘들아? 2x 세제곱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x. 그 다음에 어떻게 돼요, 여기? 탄젠트, 그 다음 마찬가지로 2x 세제곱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x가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어떻게 돼요? 3x 세제곱, 그 다음에 플러스 x제곱 마이너스 x. 그 다음에 여기는 어떻게 돼요? 여기 새로 생긴 거잖아, 그치? 그럼 어떻게 해줘야 돼? 다시 2x 세제곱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x로 가는 거죠. 그럼 이렇게 되면은 얘 뭐 되는 거야, 명우야? 이거분의 요거 똑같은 거잖아. 0으로 가면 둘 다 0으로 가잖아, 그치?
그냥 1
그냥 1이죠? 맞아요? 그냥 1이야, 그치? 자, 그 다음에 어떻게 얘들아? 0 대입하잖아, 그치? 맞습니까? 얘들아, 0 대입할 때 봐봐, 얘들아. 앞에 봐. 극한은 원래 첫 번째 기본으로 뭐야, 얘들아? 첫 번째 극한 계산의 기본은 뭐예요? 대입이죠. 대입해서 정답이 나오면은 오케이. 답이 안 나오면은 0분의 0꼴, 무한대분의 무한대꼴, 무한대 마이너스 무한대꼴, 0 곱하기 무한대꼴에 따라서 어떻게 해야 돼? 대응하시면 되는 거죠. 그죠? 우리 했던 대로 뭐 인수분해를 하거나 유리화를 하거나. 맞습니까? 그럼 보세요. 여기서 일단 0부터 대입해보는 거야. 0 대입하면 어떻게 되니, 얘들아? 0분의 0꼴이죠. 그럼 어떻게 해야 돼? 약분해야죠? 약분하시면 어떻게 돼, 얘들아? 뭐 이런 식으로 약분, 약분, 약분 하잖아요. 그쵸? 그럼 뭐만 남아요, 얘들아? 여기 마이너스 1이랑 여기 1 남죠. 그쵸? 맞니? 요 숫자. 맞아요. 그 다음에 0 대입하면 어떻게 돼? 여기 거 다 날라가고 뭐만 남아? 마이너스 1분의 1만 남죠. 그쵸? 맞아요? 정답 뭐예요? 마이너스 이렇게. 이해됐습니까? 정리해주세요. 자, 정리해주시고. 영어 이해됐어요?
자, 503번 보시면은 <clears throat> 이 녀석 마찬가지 얘들아. 이거 코시컨트랑 코탄젠트 나왔다고 해서 겁먹을 필요 없고 그냥 뭐 하면 돼요, 여러분? 그냥 우리 바꾸면 돼. 코시컨트는 뭐랑 똑같아, 얘들아? 사인분의 1이랑 똑같죠? 코탄젠트는요? 사인분의 코사인이죠, 그쵸? 맞니? 그러면은 그 녀석 이렇게 우리가 알기 쉬운 그 삼각함수 바꾼 다음에 그냥 통분하고 계산하시면 돼요. 얼른 해보죠. 그 다음부터 우리 x는 0으로 갈 때 그거랑 똑같아. 풀었어요? 오. 자, 503번 봅시다. 자, 503번 어떻게 나왔니? 명호 나왔어요? 안 나왔어요? 다시 한번.
나오긴 나왔는데.
자, 보세요. 어떻게 했어, 얘들아? 코사인분의 1이니까 사인분의 1, 코시컨트 분의 1이니까 그 다음 마이너스 어떻게 돼요? 그 다음에 사인분의 c, 그 다음에 어떻게 돼, 얘들아? 거기 보면은 x라고 나와 있어. 자, 그러면 우리 여기 어떻게 돼요, 여러분? s분의 1-c로 되잖아, 그치? 그럼 s 밑으로 내려도 되죠, 그쵸? 그럼 어떻게 되겠어? S 곱하기 x, 그 다음에 어떻게 돼? 1-c죠, 그쵸? 맞습니까? 그럼 봐봐. 1-c는 어떻게 생각한다고, 얘들아? 2분의 1 x제곱으로 생각한다 했죠, 그쵸? 그럼 2분의 1 x제곱으로 생각하시고 여기는 어떻게 돼요? 사인이랑 또 누구? 곱하기 x가 있으니까 어떻게 되겠어요? 여기 약분되고 그 다음에 약분되니까 정답 뭐예요? 2분의 1 이렇게. 알겠죠? 그래서 그리고 얘들아, 그리고 이런 것도 생각해야 돼. 우리 옛날에 그거 기억나? 미정계수 결정이라고 해가지고 그러니까 결과가 뭐가 나왔을 때 우리가 여기 상황을 예측하는 거 있었거든요, 예전에. 다음에 할게요. 그래서 보시면 <laughs> 그거처럼 여기 봐봐. 여기에 2차가 나왔어. 이거 뭐야 이거? 2차 나왔어. 그러면은 <laughs> 여기도 몇 차 나와야 되더라? 2차 나와야 되죠, 그쵸? 그래야지 계산이 되잖아, 그치? 그런 것도 우리가 나중에 좀 미리 생각하는 게 나오거든요. 그래서 나중에 또 한번 해볼게요. 거기 나와 있는 게 이제 518번 같은 거. 아까 방금 쌤이 얘기한 거. 518번 같은 게 이제 대표적인 예예요. 이런 식으로 옛날에 함수의 극한, 수투에서 1단원에서 했을 때 이런 거 했었거든. 뭐 0분의 0꼴이 되려면은 뭐 a가 몇이어야 된다 뭐 이런 거 있잖아. 그런 것들 한번 해볼 거니까. 자, 유형 14번 볼게요. 509번.
자, 얘들아, 그리고 509번. 자, 팁 하나 알려줄게. 자, 저번에 했을지 모르겠는데, 자, 이거 치환하는 거 어떻게 치환한다 했지? 얘들아, 치환 어떻게 할 거야? 치환하는 거 되게 애매하잖아. 그래서 내가 어떻게 하라 했어?
X.
거기 보면 limit x가 2분의 파이로 간대. 그럼 뭐, 어떻게 하라 했지, 이거? 둘이 빼라고 했어, 그치? 어떻게 x 마이너스 2분의 파이는 뭐예요? t잖아요, 그쵸? 이렇게 치환해서 간다고 했죠. 이해됐습니까? 그럼 무조건 0으로 가거든. limit, 그 다음 어떻게 해? t가 어디로 간다? 0으로 갈 때, 자, 그럼 보세요. 자, 2분의 x 마이너스 2분의 파이가 t니까 2분의 파이 마이너스 x는 뭐예요? 마이너스 t죠. 맞나요? 그 다음에 코사인 x가 나왔어. 자, 코사인 x는 어떻게 바꿀 거야? 일로 와봐. 자, 보시면은 x가 t 플러스 2분의 파이잖아, 그치? 그럼 한번 해보자. 자, 어떻게 되겠어요, 여러분? 코사인 2분의 파이 플러스 t잖아. 우리 삼각함수 각변환하는 거 기억나죠? 자, 한번 해볼게요. <laughs> 예원씨 한번 해보죠. 처음에 어떻게 바꿔요? 명호씨?
사인.
무조건 사인 t로 바꿉니다. 코사인 2분의 몇일 땐? 맞아요. 그 다음 뭐 확인한다 했죠? 부호 확인한다 했죠. 그쵸? 부호 어떻게 확인해요? 무조건 여기서 t는 뭘로 본다? 무조건 예각으로 봐요. 설령 문제에서 t가 둔각이라 해도 예각으로 봐요. 그런 이유는 뭐죠? 우리가 인위적인 공식을 만든 거라서 그냥 무조건 예각으로 봐야 돼요. 자, 그럼 보시면은 2분의 파이 플러스 t니까 몇 사분면? 2사분면이죠. 2사분면에서 코사인은 부호가 플러스예요, 마이너스예요? 마이너스죠. 그럼 마이너스 붙인다고 했죠. 그럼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마이너스 코사인이 아닌 마이너스 사인 t가 되는 거니까 부호 바꿔주시고 t분의 사인 t는 몇이에요? 1로 간다 이거죠. 이해됩니까? 삼각함수 각변환 다 기억나세요, 여러분? 한 번 더?
아니, 좀 살아났어.
살아나세요? <laughs> 그 기억나죠? 그 뭐냐? 그 정수 파이 플러스 마이너스 세타랑 또 뭐가 있었죠, 여러분? 2분의 정수 파이 플러스 마이너스 세타랑 기억나요? 여기서는 삼각함수 그 사인, 코사인, 탄젠트 바뀌어 안 바뀌어? 안 바뀌어. 사인, 코사인, 탄젠트 어떻게 바뀌어? 사인은 코사인으로 바뀌어. 코사인은 뭘로 바뀌어? 사인으로 바뀌어. 그 다음에 탄젠트는요? 탄젠트 분의 1로 바뀌어. 515번. 여러분 그 515번 같은 경우 어떻게 하죠? 당연히 x가 무한대로 가고 있습니다. 어떻게 해야겠어? x분의 1이라고 써놨으니까 당연히 치환해야겠죠. 우리 역수로 치환하는 거 기억나죠? 시작해보세요. 역수로 치환해보세요.
구했어요? 얘들아, 봐봐. 자, 515번. 자, 예원아. 자, limit x가 0으로 갈 거야. 자, 그럼 어떻게 해줘야 돼, 전부 다? 역수, 역수 해주면 되는 거지, 그치? 한번 해보자. 탄젠트. 그 다음 어떻게 돼요? 사인 x죠. 그쵸? 그 다음에 코시컨트 x분의 1이니까 코시컨트 x로 바뀌면서 코시컨트는 뭐죠? 사인분의 1이니까 그냥 사인 x 이렇게 바뀌는 거 아니겠어? 맞니? 전화 뭐예요? X로 보고 x로 보니까 x분의 탄젠트 x 1. 오, 별거 아니죠? 생각보다 별거 아니죠? 왜냐면은 여러분들 아직 익숙하지 않아서 그래. 근데 나중에 보면은 여기 진짜 쉬워요. 나중에. 알겠지? 너네 옛날에 그 함수의 극한 지금 막 무한대분의 무한대 그런 거 푸는 격이거든요, 지금. 지금 0분의 0꼴 막 그런 거 수투 함수의 극한 1단원 거 보면은 되게 쉽잖아요. 그쵸? 아닌가요? <laughs> 그거랑 비슷한 느낌이야. 그래서, 지금은 좀 어색해서 그래. 그래서 코시컨트 막 이런 거 나오고, 나중에 보면 되게 쉬워요, 여러분. 자, 여러분 보세요. 자, 여기서 보시면은 얘도 되게 쉬워, 얘들아. 봐봐. 처음에 10분의 1 결과가 나왔어요. 자, 여기 0 나오면 어떻게 돼? 분자 결과 어떻게 돼요? 0이죠. 그럼 0분의 0꼴밖에 없네요. 그쵸? 자, 그럼 여기 0 나오면 어떻게 돼? 여기 0이니까 b는 당연히 뭐겠어? 당연히 0일 수밖에 없겠죠? 맞아요? 0분의 0꼴밖에 안 되니까. B가 살아있